안녕하세요, 노야입니다. 오늘 할 것은 지난 아바타 강의 영상에서 몇몇 분들께서 요청해주신 아바타에 헤어 넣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어를 넣으려면 구매를 해야 하니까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부스라는 사이트로 들어가 줄게요. 그렇게 부스에 들어오셨다면 헤어를 검색을 하셔야겠죠. 검색창에 헤어라고 치시면 여러가지 헤어스타일이 나오니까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골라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헤어를 구매를 하실 때 엔간하면 본인 아바타에 대응하는 헤어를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대응 아바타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유니티 안에서 헤어를 넣었을 때 딱 맞게 들어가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므로 본인 아바타를 대응하는 헤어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내 아바타를 대응하지 않는 헤어는 아예 못 쓰는 건가요? 라고 하시면 그건 또 아니에요. 제가 바로 유니티 화면으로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유니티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이제 헤어 파일을 에셋에다가 드래그해서 import 해줄게요. 자, 폴더가 새로 생겼죠? 바로 들어가서 prefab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헤어 같은 경우에는 모에라는 아바타의 전용 헤어고요. 제 아바타는 아이리라는 아바타예요. 그럼 전용 헤어가 아니기 때문에 딱 맞진 않을 텐데 제가 그나마 좀 잘 맞게 넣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헤어 prefab을 일단 아바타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헤어 파일 펼쳐주셔서 아마추어 헤드 항목으로 들어가 줍니다. 이 헤드 파일은 이 헤어의 본으로서 위치, 각도, 크기 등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움직임을 조정을 하면 따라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우측의 스케일이라는 항목으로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케일 조정하실 때 고리 모양을 클릭하면 X, Y, Z축이 한 번에 조정이 되니까 이걸 이용해서 일단 헤어의 전체적인 크기를 줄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스케일 조정을 해주시면 내 아바타 전용 헤어가 아니더라도 대충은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유니티를 별로 안 해보신 분들께서는 이런 설정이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용 헤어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린 거예요. 이제 헤어 위치 조정을 끝냈으니까 헤어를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볼게요. 여기서 일일이 색상을 넣어주지 않고 한 번에 넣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른쪽에 material을 한번 클릭해주시면 그 material이 있는 폴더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원하는 색상을 정해주시고요. 그리고 헤어 파일에서 헤어 본을 제외한 맨 위에 있는 항목을 클릭을 하시고 Shift를 꾹 누른 채로 맨 아래에 있는 항목까지 클릭을 하면 한 번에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색상을 오른쪽 material에 드래그로 끌어주면 한 번에 색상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럼 헤어까지 바꿨으니까 마무리 작업으로 헤어를 아바타의 머리에다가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 head bone을 이름을 헷갈리지 않게 괄호치고 헤어 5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head bone을 끌어서 위에 아바타의 armature, hips, spine, chest, neck, head 순으로 펼쳐서 헤드에다가 넣어주시면 헤어가 아바타의 머리를 따라오게 고정이 된 겁니다. 제스처 매니저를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제스처 매니저라는 asset은 VR챗 in-game에서 아바타가 어떻게 보이는지 유니티 안에서 사전 확인하는 asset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제스처 매니저로 넘어왔고요. 이제 헤어가 아바타 머리를 잘 따라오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메뉴에서 옵션, Locomotion, Velocity를 클릭하시고 마우스를 움직여보면 왼쪽에 아바타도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헤어가 아바타의 머리를 잘 따라오는 걸 확인했으니 업로드를 해서 VR챗 in-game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VR챗 in-game으로 넘어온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헤어가 머리에 고정되어서 잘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비전용 헤어를 넣었으니까 전용 헤어도 넣어봐야겠죠? 비전용 헤어와 마찬가지로 import 해주시고요. 새로 생긴 폴더로 들어가서 prefab을 아바타에 드래그해서 넣어줍니다. 그런데 이 헤어 같은 경우에는 제 아바타에 맞는 전용 헤어잖아요. 그래서 굳이 아까처럼 스케일을 건드리거나 위치를 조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헤어들을 한 번에 선택해주고 색상까지 바꿔줄게요. 이 헤어 같은 경우에는 modular 아바타가 적용이 되어 있는 헤어기 때문에 제가 따로 bone을 넣어서 고정시켜줄 필요가 없어서 바로 업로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in-game 안에서도 아바타를 잘 따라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럼 오늘 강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